안녕하세요. 화이트컴퍼니입니다. 음, 저희 업체는 이제 홈페이지를 많이 제작하는 업체예요. 예, 홈페이지를 많이 제작하다 보니까 이 홈페이지로 네이버의 파워링크에 저희가 등록을 해드립니다. 어, 등록을 하는데 이제 부정 클릭이죠. 어, 보시면은 이렇게 검색을 하고 파워링크 나와 있잖아요. 요거를 저희가 클릭을 하면은 이제 비용이 나갑니다. 어, 비용이 나가다 보니까 이 뭐 경쟁 업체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 이제 부정 클릭을 상당히 좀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저희 쪽에서 이거를 어, 효율적으로 어떻게 광고를 할 수 있을까 좀 고민을 한 끝에 저희가 새로 개발한 게 지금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영상을 이렇게 켰고, 어, 실질적으로 이제 부정 클릭을 차단을 하려고 하면은 음, 네이버 파워링크 계정에 들어가셔서 이제 광고 노출 제한 관리라는 게 있어요. 요걸 누르고 여기다가 이제 아이피를 어, 아이피를 써가지고 추가하기를 누르면 이제 사실 차단이 됩니다. 근데 이게 사실 수동적으로 일일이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저희가 개발한 건, 음, 요게 지금 저희 계정이기 때문에 오해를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게 저희가 지금 제작해드린 홈페이지예요. 어, 요거를 저희가 이제 눌렀습니다. 이제 비용은 발생이 됐겠죠. 눌렀으니까. 음, 그러고 나서 나가서 또 저희가 이제 요거를 한번 또 눌렀어요. 예, 두 번째 누른 거죠. 예, 그러면 저희가 이게 경고 이렇게 어, 경고로 이렇게 쭉쭉쭉 나옵니다. 예, 이게 나오고 이제 저희는 이걸 이걸 통해서 차단을 해야 돼요. 근데 저희가 이제 뭐, 뭐 밤이든 새벽이든 이때 부정 클릭을 또 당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개발한 게 여기에서 이렇게 보시면 음, 음, 아까 여기를 눌러야지 제가 차단 당한, 어, 한다고 했잖아요. 보시면 오월 십이일 세 시 사십이 분 요렇게 자동적으로 저희가 차단이 됩니다. 예, 요걸 저희가 개발을 했어요. 어, 과연 이 아이피가 맞는지 아닌지 저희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네이버에서 내 아이피 검색을 하면은 아까 이백십 점 일공팔 점 육사 점 일육오잖아요. 그대로 이렇게 있습니다. 예, 이게 차단이 당했기 때문에 저희가 이게 오 분 후에 되면은 저한테는 이제 아까 검색했던 그 키워드 그 저희 홈페이지가 보이진 않습니다. 예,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제 부정 클릭 당할 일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어, 요게 지금 분양뿐만 아니라 뭐 전체 카테고리 제작, 어, 제작도 다 똑같이 적용되고 있으니까요. 음, 또 궁금한 거 있거나 이러시면은 한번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예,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